다시. VIRTUOSO는 무슨 동아리인가요?
힙합하는 사람들의 동아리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느냐? 힙합을 좋아하는 사람, 힙합을 공연하는 사람이 모여서 꿈을 이뤄가는 동아리입니다.
이 동아리는 어쩌다가 만들게 되었나요?
그 뒤에 나오면 어떤 친구 한 명 나오는데 그 친구가 약간 힙합을 좋아해서 저도 힙합을 좋아하다 보니까 같이 일어나갔습니다.
동아리 모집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동아리 모집은 여기로 번호 주시면 됩니다. 여기로 번호 주시면 됩니다.
이 동아리는 공연만 이루어지나요?
아니요, 2학기 때는 그렇게 이루어졌는데 이제는 친목 동아리, 공연 동아리 나눠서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오늘 의상 컨셉은 무엇인가요?
<clears throat> 오늘 의상 컨셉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무창.
VIRTUOSO 이름을 만든 창시자가 본인이라고 들었는데 VIRTUOSO 뜻이 무엇인가요?
Virtuoso란 뜻은 이런 전문가 또는 이런 어떤 일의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뜻인데, 저희로서는 이제 힙합, 이런 음악, 힙합이라는 문화를 이제 전문가로서 이런 전문성을 가지고 이제 동아리를 활동을 하겠다라는 뜻을 담기고 있습니다.
총신대에서 힙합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제가 총신대에 있으면서 이런 힙합이라는 문화가 총신 사람들한테 뭔가 어색하다는 느낌을 들었어요. 아무래도 요즘 힙합 뮤비들을 보면 이제 돈, 여자, 명예들 위주로 보여주다 보면 이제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힙합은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제 노래를 할 수 있는 이제 하나의 문화라는 것을 이제 총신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또는 이제 같이 활동하기 위해 힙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포스터 붙인 지 30분 만에 연락하셨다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열정이 넘치는 사람은 타이밍이 늘 알맞죠. 그렇지 않습니까?
스스로 생각해 보았을 때 VIRTUOSO에서 이것만은 누구보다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나요?
저는 VIRTUOSO에서 돈가스를 가장 좋아할 자신 있습니다. 곡이 힙합 아닙니까? 힙합.
어떻게 들어오게 되셨나요?
화장실에서 광고 사진 붙어있는 거 보고 들어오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당시에 기존 회원분들이 공연을 했었거든요. 그거 듣고 좀 필 타서 들어왔죠.
공연을 보면서 누가 제일 잘한다고 느꼈나요?
역시 우리 워터 마스터님 아니실까요?
VIRTUOSO에서 수장이라고 불리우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수장, 곧 워터 마스터란 뜻이죠. 물의 대장이란 뜻입니다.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아마 제가 잠수를 많이 타서 저를 수장시키고 싶나 봅니다. 쉽지 않네요.
프리스타일을 잘하신다고 들었습니다. 혹시 프리스타일 해주실 수 있나요?
저 지금 당장 단어 하나 주시죠.
오.
Free.
Present.
Present.
예, present.
아, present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주어졌지. Present. Yo, 초 present. 예. <laughs> 아, 뭐야. 야, 영어를 주면 어떡해. 내가 영어 모른다고. 그래, 난 모르지. 조 present. 이런 거지 같은 단어 준 조 present. 예? 어?
동아리원들을 더 많이 모집하고 싶은 게 저의 바람입니다.
예.
올해 제 목표는 벌초소가 저를 해방시켜주는 것이 제 올해 소원입니다.
뭘 어디서 해방시켜줘요, 형?
네, 저 해방 좀 해주십시오.
해방, 아니, 뭘 해방시켜줘요, 형?
해방, 아, 진짜 우리 친구들. 해방 자유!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힙합을, 저는 이미 목적을 이뤘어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과 힙합을 하는 게 저의 이루고 싶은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아니, <laughs>
아, 그래서 더 이상 살 가치가 없다. 그냥 여기까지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이루고 나왔어요.
진짜.
저는 여기 있던 기존 멤버인 조 프레젠트, 워터마스터, 그리고 우리 회장님과 다르게 저는 아직 랩 실력도 그렇고 좀 많은 부분에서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올해가 가기 전까지는 정말 이 세 명과 같이 좀 랩을 잘해서 좀 그럴듯한 무대를 좀 꾸미고 가고 싶습니다.
오,
인터뷰하면서 느꼈던 점은?
컨셉을 만들어야
약간 재밌었어요, 저는. 이렇게 동아리 사람들과 같이 인터뷰를 찍는다는 것 자체가 재밌었습니다, 저는.
저는 뭔가 영상을 찍으면서 컨셉을 생각했어야 됐었는데 그런 생각은 했었는데 이 조프레젠트가 씨잼이나 박재범 그런 이제 무슨 무슨 파티 그런 거를 이제 원해서
<laughs> 형,
무슨 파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형 시즌처럼 웃통 벗으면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하여간에 저 좋은 컨셉을 다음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되게 되게 새로웠어요. 저도 이런 촬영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저는 이런 거를 이제 뮤비를 촬영하는 게 처음인데, 인터뷰 이런 거 촬영하는 게 처음인데, 되게 되게 새롭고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우리 촬영을 도와주신 이노가 너무 잘생겨서 이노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예.